뭐야, 여긴 어디지? 어, 제 이상형이십니다. 혹시 남자친구 있으신가요?
난 강한 남자가 좋아.
강한 남자! 강해져야 돼! 강해져야 돼!
강해지면 네 거 할게.
진정! 공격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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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력! 예, 강해져야 된다! 강해져야 돼! <laughs> 여자친구를 얻기 위해 난 강해져야 한다. 가이드짱, 날 강하게 해달라는! <laughs> 세태 초기화를 마음대로 할 수 있으니 이것저것 다 찍어봐야겠다. 역시 스킬 강화도 존재하는군. 무기를 합성하니 보유 효과로 공격력이 많이 증가했다. 생각보다 많이 퍼주는군. 우편함도 달달한데 제가 필요한 일이 있으신가요? 남잔 필요 없어! 역시 소환 레벨이 존재하는군. 소환 레벨 일에서 전설 확률이 존재하다니 이건 갓겜이야. 이건 뭐야? 도감? 도감으로 공격력도 올릴 수 있군. 네 녀석들이 내 여자친구를 노리는 경쟁자들인가? 그 여자 내 거야! 다이아나 내놔! 드디어 스킬을 소환할 수 있게 됐군. 스킬 뽑아야지. 쿨타임은 짧으면서 가장 높은 타격을 줄 수 있는 것들로 배치했다. 내 이야기? 스킵. 장비 강화? 원작 장비들까지 모두 가져왔군. 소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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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공격력이 많이 상승했어. 날 좋아하겠지? 그래, 공격력은 이렇게 짱짱하게 올라가줘야지. 강화석도 넘치게 줬다. 이걸로 레벨업을 해서 도감을 채워야겠다. 모두 바퀴가 없는 건 매우 불편하군. 이건 방치 보상인가? 상자깡 상자깡. 도감 도감 도감! 누구세요? 그동안 동료가 두 명이나 늘었군. 아우 귀여워. 아, 나한텐 누나가. 보석 payback이라는 시스템은 신선했다. 근데 이거밖에 안 주나? 아차차차차, 주는 게 어디야. 이 다시 이십오를 클리어하니까 새로운 기능이 해금되었다. 드디어 동료를 소환할 수 있게 됐군. 더 예쁜 애를 골라야지! 동료의 조각들이 나왔고 승급을 하거나 소환이 가능했다. 그리고 잠입 기능. 이곳에선 재료를 구할 수 있었는데 잠입 인원을 더 배치하기 위해선 동료가 필요했다. 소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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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열 개면 한 번에 소환이 가능하잖아. 소환 레벨 보상도 달달한데 모두 다 내 거야. 남잔 필요 없었는데. 잠입 기능으로 얻어온 재료를 가지고 코어 아이템을 만들 수 있었고. 아, 이래라 닌겐! 지금 만들 수 있는 건 건틀렛 뿐인가? 이거라도 만족해야지 뭐.
우와! 공격력 올라가는 거 실화야? 잠시 후? 더 강해지기 위해선 많은 시간이 필요한 것 같으니 그럼 잘까? 자고 일어나서 해야지. 존나 많은 시간이 흐른 후 나는 매우 강해졌다. 결국 이 게임도 광고 제거 상품 구매. 코어 아이템들은 모조리 다 제작해버렸고, 그리고 각성이 존재하더군. 마침 전투력도 되니까 도전해볼까? 패배. 더 강해져야겠어. 동료들의 보유효과 옵션으로 더욱 강해지고 무기도 한 차례 더 업그레이드 되었다. 강화해야지. 캬, 공격력 올라가는 거 봐라. 도감 공격력도 개꿀. 강화! 이 정도로 강해졌으니 넌 이제 뒤졌어. 존나 강해졌쭈. 아무것도 못하쭈. 때리고 싶쭈. 이기고 싶쭈. 못 깨게 하고 싶쭈. 다 이겨버렸쭈. 이제 그 누나 내 거야. 누나, 저 강해져서 왔어요. 이제 저랑 사귀어주시는 거죠?